안녕하신가요? 잘 지내셨나요? 화면이 어둡죠? 로딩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입장을 하니 임무라는 게 생겼네요. 새로 생겼으니까 한번 따라가보자고. 가보자고.
목재를 입수한다.
그냥 뭐 나무 앞에서 도끼로 몇 번 팡팡 쳐주면 목재는 캤고 원시적인 작업대를 만들어라고 하네요.
원시적인 작업대? 여기 있는데?
만들어라고 하니 일단 대충 아무 곳에나 설치해주고 임무 완료되자마자 분해주었습니다. 다음은 펠지움 파편 구하기. 구했고요. 팰 스피어 생산도 제일 기본으로 만들어 주었는데 만들고 나서 드는 생각이
계속 이렇게 할 순 없어. 나는 성장을 해야 돼.
맞습니다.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다 보니까 임무도 깨지더라고요. 자동으로 깨지는 것도 있고요. 임무가 깨지는 것을 보다 보니 임무를 조금만 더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기다려봐. 어디까지 하나? 소형먹이.
아무튼 소형먹이 주머니 제작을 해줘야 하는데 아직 안 배운 기술입니다.
어허.
배우려면 고대 기술 포인트가 있어야 하는데 이 포인트는 맵에 보이는 보스 팔들을 최초로 잡아야 줍니다. 필드에서 랜덤으로 등장하는 던전에서는 줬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던전은 잘 안 돌아다니는 편이라. 아무튼 포인트를 얻기 위해 펜킹을 잡으러 왔습니다. 입장하고 먼저 목마둥이를 꺼내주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신령사슴을 꺼내서 시작해보자고요. 이미 싸우고 있네.
와, 아파 아파.
아픈 와중에 펜킹 한번 확인해주고 그의 부하 펜키들이 생각보다 귀찮을 것 같으니까 먼저 처리해줄 생각입니다. 그 와중에 펜키 잡으려고 하는 거 미친놈인 것 같습니다. 아, 좀 많이 맞았는데요. 데미지가 약하더라도 많이 맞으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의미 없는 슬라이딩. 오오오오오. 피가 많이 까여서 많이 당황했나 봅니다. 일단 주변에 최대한 살펴보는 것 같은데요. 까딱하면 죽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오, 죽었어. 회차마다 죽는 저를 보며 목마둥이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히히, 개못해. 아무튼 죽으면서 떨어뜨린 물건들을 가지러 왔습니다. 날은 어느새 밤이 되었네요. 춥다 춥스. 펜킹을 다시 잡으러 갈 거기 때문에 피를 채울 동안 팔들을 좀 잡아주었습니다. 요 정도면 대충 채워진 것 같으니까 다시 펜킹을 잡으러 들어가 보자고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나 잠에 들었네요. 개꿀인데? 역시 밤인가? 아까 펜키한테 죽었기 때문에 펜키들부터 하나씩 처리해줄 겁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펜키들을 다 처리했으니까 이제 펜킹 혼자 남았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3대 1이라는 것입니다. <laughs> 홀로 남은 녀석은 딱히 무섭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편하게 쉽게 잡았답니다. 가 아니고 어디요? 스피어에서 나왔으니 다시 잡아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진짜로. 나이스! 이제 소형먹이 주머니 만드시다! 소형먹이 주머니 기술 배워주고 제작 올려두고 만들어줘! 완성된 주머니 받아주면 임무 완료. 나이스! 펜킹은 방금 잡아서 바로 완료. 알보하기. 아 뭐야, 다시 설치해야 돼? 쉣. 천이 부족해서 천을 제작해주고 시간이 남아서 다른 거를 좀 해주려고 했는데
자폭대, 아이고 큰일 났다.
자폭대가 습격해온답니다. 거점이 터질까봐 걱정이 되었었는데 두 마리가 끝이요? 그러면 별거 없지라. 그냥 여유롭게 잡아줬습니다. 개꿀? 근데 야는 뭐요? 먹고 있는 거요? 잡아. 오, 장인기지 개꿀? 거점에 바로 넣어주고요. 알 부화기까지 완성되었네요. 나이스. 그 다음이 보이를 쓰러뜨린다. 아, 밀렵단? 바로 가버려! 여기는 밀렵단의 탑 바로 앞입니다. 바로 내 발로 되겠지? 일단 가보자고요. 여기가 밀렵단의 탑의 내부. 천장이 예쁘네요. 예쁜 누나다. 죄송합니다. 연기 속에서 나오는 노란색 너 뭐야? 예쁜 누나다. 조이와 지리볼트. 아무튼 저 친구들을 10분 안에 쓰러뜨리면 됩니다.
오, 야, 너 아니야, 돌아봐. 연기 속성에는 말이야, 불속성 신령사슴이지.
근데 일렉판다 피가 3만쯤인데 데미지가 크리가 떠야 70쯤이면 한참 많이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신령사슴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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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무빙, 방패 나이스. 신령사슴이 열심히 해줘서 2분도 안 돼서 만 정도 깎았네요. 아주 좋아요. 잠시 고생한 신령사슴을 불러주고 파이어를 꺼냈습니다. 왜냐면 파이어 스킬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거리가 멀어져서 다시 불러주고 다시 꺼내서 F를 꾹 눌러주면 잡혀. 왜 안 돼? 됐다. 아, 그냥 근데 드는 거야? 아. <laughs> 뛰는 폼이 개웃기네. 오, 파이어. 오, 생각보다 센데? 어디 갔어? 어디야? 아, 끝남. 와, 쿨 타임 보소. 화살을 다 써서 도끼로라도 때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딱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laughs> 안 되겠다. 페리한테 맡기자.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밥 줄게.
밥을 왜 님이 드시나요?
내가 먹어버렸네. 좋아 좋아, 잘한다. 뭔가 아파 보이는 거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 잠시 들여보내고 다시 내보내준. 너가 왜 나오니? 네, 다시 신령사슴을 꺼내주고요. 오, 나본다 나본다. 내가 어그로 끌게. 안 본다. 와, 피 안 까지는 것 봐라. 개쩐다. 역시 전기에는 역시 풀속성이랑 땅속성이긴 해. 화이팅 화이팅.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 근데 피 진짜 안 까진다. 신령사슴 개쩐다. 갑자기 포획할 수 있나 궁금해져서 팰스피어를 던져봅니다. 역시 안 되네요.
그리고 눈에 들어온 왼쪽에 보이는 문장.
아, 뭐야, 레벨 10이야? 아, 이러니까 잡기 쉽지. 아하. 화이팅 신령사슴 화이팅 화이팅. 내가 할게. 가자. 뽕 파이어 가자. 가자 가자. 파이어 파이어. 맞디래 맞디래.
좋아. 아, 좋아. <laughs> 근데 자세 개웃기다. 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조이와 일레판다를 클리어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컷! 그런데 다음 임무가 사냥금지 구역에서 산령사슴 포획이라. 이거 요쪽 좀 아니? 아, 야, 멀다. 너무 먼데요? 좀 멀어서 일단 임무는 여기까지만 찍먹 정도로만 즐겨보겠습니다. 네, 나중에 주변에 가게 되면 하도록 하죠. 펠 한 마리 훔쳐주고요. 맵을 보면 현상법이라는 필드 보스들도 있는데 이 친구들도 쓰러뜨리면 고대 기술 포인트를 주니까 잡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작은 부락으로 왔는데, 오, 뭐임? 원래 아니랬는데. 와, 뭐야, 왜 여기 자고 있어? 이거 못 부숴가나? 작은 부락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친구에게 말을 걸어보니까 임무를 주네요. 일단 패스! 그리고 생긴 궁금증. 잡을 수 있나? 오오오오, 아야, 미안합니다. 몰랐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제발. 숨었습니다. 찾다가 못 찾으면 돌아가겠죠?
안녕하세요.
뭐야, 어떻게 찾았어? 급하게 떨어지긴 했는데 물에는 못 들어가겠지? 어, 뭐야, 왜 앞에서 나?
Surprise!
잠깐만, 뭐야? Moving, moving, moving?
Hi.
아니, 한번 봐줘, 제발. 몰랐단께. 이건 또 뭐야? 너는 또 뭐니? 일단 전 도망가느라 바빠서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또 봐요.